안녕하세요. 역대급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 사연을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너무나 가난해서 일찍 취업하는 게 제 꿈이었어요. 그래서 없는 형편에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치위생학과가 있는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어요. 아버지께서는 오래전 지병으로 돌아가셨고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엄마께서는 유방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때부터 저는 친척집을 전전하며 외롭게 살았고요. 아무리 친척이라도 눈칫밥을 주고 절 불편하게 하는 게 다 느껴졌어요. 친척들의 마음을 제가 헤아리지 못하는 건 아니지만 어린 나이에 받아야만 했던 홀대와 차가운 시선에 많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제 꿈은 항상 내 집 마련이었어요. 집 없이 이곳저곳 전전하며 살았기 때문에 집 마련에 있어서 거의 한이 맺히다시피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스무 살 때부터 대학 입학하자마자 알바를 했어요. 뷔페, 음식점, 설거지, 심지어는 학교 건물, 계단 청소 등등 안 해본 일이 없었죠. 그렇게 시간을 쪼개고 쪼개 써도 한 달에 벌 수 있는 돈은 백오십만 원 남짓이더라고요. 저 때만 해도 시급이 지금이 절반에 가까웠으니 말이죠. 사실 저 정도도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버는 거긴 했어요. 대학생이 벌 수 있는 돈 치곤 말이죠. 집은 몇 억인데 이런 식으로 돈을 벌어서는 안 되겠다 생각했고 노동 말고 다른 걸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다가 평소에 글쓰기를 좋아했던 저는 무협소설을 인터넷에 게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소설 사이트에 올린 글이 인기가 많아지면서 돈도 벌 수 있고 그 액수가 많다는 것도 알았기 때문이에요. 처음 육 개월은 그냥 취미활동하는 식으로 글 써보자 하고 돈 바라지 않고 글을 썼는데 그게 대박이 난 겁니다. 아마 알만한 분은 아실 거예요. 삼십 회까지 연재를 했는데 각종 포털 사이트에서 작가 스카우트 제의가 오고 돈 배분 방식도 저에게 유리하게끔 조건을 제시하였죠. 그렇게 저는 갑작스러운 인기에 힘입어 학교를 일 년 휴학 후 본격적으로 글쓰기에 돌입했습니다. 딱 일 년 동안 그렇게 미친 듯이 글을 쓰고 나니 통장은 정말 넉넉했고 이 정도면 집 살 수 있겠다 싶은 돈이 들어온 겁니다. 너무 놀라고 감사했어요. 그렇게 저는 서울의 작은 집을 제 명의로 젊은 나이에 마련할 수 있었어요. 돈도 벌었고 어느 정도 여유가 있었지만 어쨌든 학교는 졸업해야 했기에 글 쓰는 시간을 줄이고 학교에 복학해서 치위생 자격증을 따고 졸업을 했어요.
제 학과가 의대 안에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의대생 애들과 만날 기회가 많았어요. 그렇게 친해진 의대생 애들 중에 알고 보니 제 소설의 광팬이었던 아이가 있더군요. 너무나 신기했어요. 제가 블로그에 연재할 때부터 알고 있었던 정말 찐팬이었어요. 그렇게 그 친구와 한참 소설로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느새 절친이 되었고 그 남자아이는 보통 애들과 다르게 감수성이 풍부했고 눈물도 많았어요. 그의 모습에서 제가 예전에 힘들었을 때 그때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아마 그 남자에게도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학교를 졸업했고 그 아이는 본과 공부가 몇 년 남아 있었어요. 저는 졸업한 뒤 치위생사로 취업하지 않고 글을 쓰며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니 자연스럽게 그 남자아이와도 멀어졌어요. 그렇게 이 년 정도 서로 연락을 안 하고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잘 사냐? 왜 연락 한 통 없어? 너 졸업하면 나 안 볼 생각이었어? 너무하다. 나 이제 졸업하고 대학병원에서 인턴 겸 수련할 겸 일하고 있어. 여기서 아마 삼 년 정도 일하지 않을까 싶은데 내 형편에 개원은 무리고 요즘 힘든데 너 생각나서 이렇게 연락해봤어. 안 바쁘면 한번 만나서 술이라도 마시자. 라는 겁니다. 그 문자가 어찌나 반갑던지 저는 바로 답장을 했죠. 그래, 만나자. 나도 보고 싶어. 바빠서 연락 잘 못했는데 순식간에 몇 년이 흘렀네. 빨리 보자. 하고요. 그렇게 저는 그 아이와 만나게 되었고 그동안 못했던 이야기를 하며 술잔을 기울였어요. 서로 술에 취하다 보니 진솔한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다 그 남자아이가 펑펑 울면서 말하는 겁니다. 어릴 때부터 새엄마 손에서 자랐는데 새엄마는 항상 괴롭혔고 등수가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바로 무자비하게 몰아세웠고 내 꿈은 없다 하고 내 인생은 없고 오직 새엄마의 요구대로 살아왔고 집이 가난하니까 어느 정도 공부머리가 있는 나를 통해서 새엄마는 인생 피려고 한 것 같은데 이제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나도 너처럼 꿈을 찾아서 떳떳하게 성공하고 자유롭게 살고 싶다며 엉엉 우는 겁니다. 저는 그 아이에게 그런 아픔이 있는 줄을 꿈에도 몰랐죠. 마음이 찡했습니다. 그렇게 제 과거 이야기를 말해주면서 그 친구를 위로해줬어요. 그날 이후로 저희는 더 가까워졌고 대학교 다닐 때보다 더 친하게 되었어요. 적어도 일주일에 두세 번 만나다 보니까 안 보면 섭섭하고 허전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사랑인 줄 몰랐습니다. 맛있는 거 먹을 때면 그 친구가 생각나고 어디 놀러 갈 때면 여기 같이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그 친구와 저와 같았는지 먼저 마음을 표현했고 이렇게 저희는 사귀게 되었죠. 제가 살고 있는 집이 그 친구가 근무하는 병원과 가까워서 그 친구도 몇 번 놀러왔고 제가 그 집을 살 때만 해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는데 몇 년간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서 많이 비싸진 상태였습니다. 제 능력으로 그 집을 샀다고 했을 때 그 친구는 정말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인 것 같다며 저를 치켜 세워주더라고요. 제가 인정 욕구가 강했는데 너무나 좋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몇 년간의 연애 끝에 결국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부모님이 안 계신 상태였고 양가 허락보다는 제가 시어른 허락을 받는 게 우선이었어요. 그렇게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남친의 새어머니와 아버님을 처음 마주친 순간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님은 세상 좋으신 미소로 저를 반겨주시고 상냥하게 이것저것 물어보셨는데 새어머니는 정반대였습니다. 네가 뭔데 우리 치과 의사 데려가려 하냐, 치위생사 주제에 어딜 넘보냐 이런 느낌이었어요. 처음부터 저를 만날 때 그래, 너가 치위생사라고? 시대가 많이 좋아졌다. 치위생사가 치과 의사를 다 만나고, 그치? 옛말에 이런 말이 있단다. 의사하고 결혼하고 싶은 여자는 최소한 집 한 채, 차키 몇 개는 가져와야 한다고. 너는 뭐가 준비되어 있니? 하면서 반농담식으로 말하는데 누가 봐도 저를 무안주고 무시하려는 말이었어요. 저는 순간적으로 얼굴이 빨개졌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남자친구가 말했죠. 엄마, 이 친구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요즘은 글 쓰는 창작 능력도 대단하게 여기는 시대예요. 이 사람 소설 써서 억대 연봉도 찍었고 제 연봉으로는 꿈도 못 꿀 집도 혼자서 장만했어요. 그 정도로 자립심이 뛰어나고 치과 의사인 저랑은 비교도 안 될 만큼 훌륭한 친구예요. 그런 말씀은 제발 제게만 하세요. 라면서 정색을 하고 말하더라고요. 새엄마도 조금 무안했던지 그 이후로 말을 아꼈고요. 솔직히 속상했지만 그래, 그 시대에 의사라는 직업이 최고였고 간호사나 조무사, 치위생사 같은 직군의 사람은 인간 취급도 안 했으니 내가 이해하자라고 넘겼습니다. 그렇게 새어머님 대신 아버님의 지지를 열렬히 받으며 결혼 준비를 했어요. 남친은 결혼 전 미리 저희 집으로 들어와 짐 풀고 같이 살게 되었어요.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은 남편을 고려해 신혼집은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 시작하기로 했고요. 그렇게 저는 남친과 함께 틈틈이 스드메를 알아보고 너무나 마음에 드는 드레스를 고르게 되었어요. 결혼식이 일주일 전으로 다가왔을 때쯤 저와 남친 그리고 어머님 셋이서 잠깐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드레스샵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픽해 나온 드레스가 손상이 되어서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다며 대단히 죄송하다고 혹시 빠른 시간 내에 매장 오셔서 다른 드레스로 픽하실 수 있냐며 갑작스러운 말을 꺼내는 겁니다.
저는 화들짝 놀라며 네? 하면서 몇 번이나 다시 물은 후 전화를 끊었어요. 결국 저는 밥을 먹다 말고 급하게 샵으로 갔습니다. 저번 주에 그 드레스를 빌려간 신부께서 크게 넘어져서 드레스가 손상되었다고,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지 하고 다시 드레스를 입으며 골라봤어요. 그렇게 한 드레스가 제 눈에 팍 꽂혔습니다. 몸매가 다 보이는 드레스였는데 드레스 결과 장식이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신랑도 좋다고 했고요. 그런데 어머님은 어딘가 언짢아 보이는 표정이셨습니다. 계속 제 몸을 위아래로 훑는 거였어요. 어머님의 표정을 보고 저도 속상해서 커튼을 치고 원래 옷으로 갈아입고 있던 순간 갑자기 어머님께서 안으로 들어오시면서 너는 일주일 뒤에 드레스니 내가 몸매 관리는 안 하니? 배가 그렇게 툭 튀어나와서 정말 하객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 하면서 제 배를 계속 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명치를 부여잡으며 꺽꺽대고 결국 옷을 갈아입으려고 하는 순간 제가 정신을 잃고 쓰러졌어요. 순간적으로 기절했던 거죠. 눈 떠보니 병원이었고 어떻게 된 일인지 감이 안 왔습니다. 알고 보니 어머님이 제 배를 쳤을 때 제가 갑자기 하혈을 했고 직원이 깜짝 놀라 어머니를 제지한 거였어요. 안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니 남편이 들어왔고 저는 이미 하혈로 인해 기절했고요. 그런데 병원에 가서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습니다. 제가 임신 한 달 차래요. 원래 달거리를 몇 달에 한 번씩 하는 저였기에 이번 달도 안 하길래 당연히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 임신 상태였고 저는 몰랐던 거였죠. 그 배가 똥배가 아니라 임신한 배였는데 어머님은 그렇게 무참히 쳤고 저는 유산으로 인해 극심한 고통으로 쓰러진 거였습니다. 사태 파악을 한 남편은 새엄마를 향한 분노를 참을 수 없었고 결국 새엄마에게 욕을 하면서 연을 끊자고 했다네요. 소식을 듣고 달려온 아버님께서도 화가 나서 결국 새엄마에게 모진 말들을 내뱉었고 새엄마는 이혼 선언을 하며 사과도 없이 그렇게 병원을 떠났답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저게 사람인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었습니다. 당장 결혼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저는 너무 힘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미안해서 매일 제 곁에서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새엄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한테까지 상처를 주는 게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더 이상 힘들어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저는 겨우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정신을 차린 뒤 결혼식을 무사히 끝냈습니다. 새 시모는 식장에 나타나지 않았고 아버님은 새 시모를 용서하지 않은 채 별거를 하며 이혼을 준비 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남편도 화가 나서 새엄마에게 영원히 연을 끊을 거라는 말과 함께 원래 한 달에 조금씩 보내드리던 용돈도 지원을 끊었습니다.
사실 처음엔 정말 화가 났지만 저보다 더 화를 내면서 저를 위해주시는 아버님과 남편의 행동 덕분에 지금은 어느 정도 화가 풀린 상태예요. 어처구니 없게 유산을 하다니 지금 생각해도 화가 치밀어 오르지만 그냥 똥 밟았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너무나 막돼먹고 무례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무심코 던진 돌멩이가 개구리를 죽인다는 걸 모르나 봅니다. 본인은 뚱뚱하다고 충고하려고 한 행동이 이 사다를 만들어놨으니 말이죠. 그렇게 폭풍 같은 결혼 준비와 식이 끝나고 지금은 집에서 쉬고 심리 상담을 받으며 상처를 치유하고 있습니다. 남편도 어릴 때 새엄마에게 받았던 모진 행동 때문에 생긴 트라우마를 지금 저와 함께 상담 받으면서 치유하고 있어요. 잘못된 가치관을 가진 어른 한 명이 몇 명에게 피해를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다 제대로 된 어른은 아닌 것 같아요. 전 절대로 그처럼 살지 않으려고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